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줄 것은 자, 사랑의 스토리. 자, 이게 뭔지 아세요? 저 꼬리 그 있잖아요. 아주 아주 화려한 놈이 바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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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저렇게 맴돌고 이 녀석 이 녀석 요 녀석 이렇게 파란 거, 저 꼬리가 아주 아주 알록달록한 게 빨간 색깔이랑 하, 파란 색깔 섞여 있는 놈이 수컷이고요. 파란 색깔만 있는 거 봐서 저, 저거는 구피, 암컷 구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 아무튼 잘 막 놀고 있는데요. 약간 싸웠어요. 근데 싸웠어 싸웠어. 싸우면 어떡해. 싸우면 안 되지. 네, 앞으로는 네, 잘 키워보도록 하고요. 아, 아무튼 네, 맨날 맨날 제가 소식 전하면서 물고기 소식은 바로 당장 내가 나간다. 네, 없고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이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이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면 댓글이나, 아, 댓글이래. 그 최고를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에 그 제가 또 커뮤니티 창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최고라서 제발 일주일만으로만 제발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들.